사주로 보는 나의 숨겨진 직업 DNA. 사주명리학은 태어난 연월일시를 바탕으로 사람의 운명을 풀이하는 학문이에요. 복잡하게 들릴 수 있지만 핵심 원리를 알면 나의 적성과 진로를 탐색하는 데 재미있는 가이드가 될 수 있답니다. 사주명리학이 직업 적성을 어떻게 분석하고 판명하는지 핵심만 쏙쏙 뽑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사주팔자 직업 DNA를 담다. 사주팔자는 우리 안에 숨겨진 직업 DNA와 같아요. 태어난 순간부터 가지고 태어나는 기질과 잠재력을 보여주죠. 이 DNA를 해독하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오행과 십성이에요. 오행, 목, 화, 토, 금, 수. 우주의 다섯 가지 기운인 오행은 각각 고유한 성향과 능력을 상징합니다. 사주의 특정 오행의 기운이 강하게 나타나면 그에 맞는 직업적 성향을 갖게 돼요. 나무 성장과 창의의 기운. 나무가 위로 뻗어나가듯 목 기운이 강한 사람은 성장과 발전의 가치를 둡니다. 사람을 가르치고 키우는 교육자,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예술가, 정의를 바로 세우는 법조인이나 정치인이 적합해요. 불 열정과 소통의 기운. 불꽃처럼 활활 타오르는 화 기운은 활발하고 대외적인 활동에 능합니다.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연예인, 자신의 능력을 발산하는 미디어 디자인 분야, 열정적으로 사람을 만나는 영업 직종이 잘 맞아요. 흙 안정과 중재의 기운. 모든 것을 품어주고 중재하는 흙처럼 토 기운이 강한 사람은 안정적이고 실용적인 일을 선호합니다. 믿음과 신뢰가 중요한 부동산, 사회의 기반을 다지는 공무원, 꾸준함이 필요한 금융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쇠 분석과 결단의 기운. 단단한 쇠처럼 금 기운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성향이 강해요. 날카로운 판단력이 필요한 법률가, 정교한 기술을 다루는 IT 개발자, 조직을 관리하는 경영인에게서 자주 볼 수 있는 기운입니다. 물 지혜와 유연함의 기운. 물처럼 자유롭게 흐르는 수 기운은 깊은 사고와 넓은 포용력을 상징합니다. 끊임없이 탐구하는 연구원, 유연한 사고가 필요한 컨설턴트, 세계를 누비는 무역업이나 여행업과 인연이 깊어요. 십성. 오행이 기본적인 직업 성향이라면 십성은 조금 더 구체적인 재능과 성향을 알려줘요. 예를 들어 식상이 발달하면 창의력과 표현력이 뛰어나 예술가나 기획자에 적합하고, 관성이 발달하면 조직에 잘 적응하고 리더십이 뛰어나 관리자나 공직에 어울린다고 봐요. 인성 기운은 깊은 사고와 탐구심을 상징합니다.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흥미가 많고 꾸준히 지식을 쌓는 것을 좋아합니다. 학자, 연구원, 교육자, 상담가 등 지적 활동을 통해 보람을 느끼는 직업이 잘 맞아요. 비견 기운이 강한 사람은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독립적인 성향을 가집니다. 다른 사람과 협력하는 것보다는 스스로의 힘으로 성과를 내는 데 익숙해요. 자영업, 사업가, 프리랜서, 운동선수 등 경쟁 속에서 자신의 역량을 증명하는 직업에 잘 어울립니다. 재성 기운은 현실적인 감각과 탁월한 실행력을 의미합니다. 돈과 재물을 다루는 데 능하고 효율적으로 자원을 관리하는 능력이 뛰어나요. 사업가, 금융인, 회계사, 부동산 중개인 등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냅니다. 사주를 읽는 또 다른 시선. 오행과 십성 외에도 사주명리학은 다양한 관점으로 직업을 분석합니다. 격국과 용신. 사주팔자의 전체적인 구조 격구와 그 균형을 맞춰주는 핵심 요소 용신을 통해 큰 직업 방향과 구체적인 직업 선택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시기별 변화 10년마다 바뀌는 대운과 매년 바뀌는 세운의 흐름에 따라 직업운의 변화와 기회를 파악합니다. 기둥별 해석 사주팔자는 4개의 기둥연주, 월주, 일주, 시주로 이루어져 있는데 특히 월주는 타고난 재능을, 일주는 내면의 성격과 선호하는 근무 환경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결국 사주명리학은 단순히 미래를 점치는 것을 넘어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환경에서 가장 빛날 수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탐색하는 도구라고 할 수 있어요. 나의 강점을 파악하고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직업 환경을 찾아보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